아쉬운 점이 그 위원장님만큼 이 관외에 중앙의 그 정치적인 인맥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포천 도시 발전의 연결을 가져올 수 있는 그 적임자가 있겠느냐라는 부분이 굉장히 회의적인데 상당히 그 부분이 절실한 이 지역에서 그 지금 내려놓는 위원장님이 네, 위원장님 그 역할을 안 해주시면 이 도시는 계속 민주당의 확장은 아마 멈춰지지 않을까라는 것이 예상이 돼요.
더 망가지라는 거 아니야.
아니, 바닥을 쳐야지 새살이 돋아난다는데 어떡할 거야, 그럼.
<laughs> 그래서 저도 사실은 빨리 제가 3개월 전에 그만둔다는 의사를 표현하는 것이 그런 사람들이 지금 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정치를 포천에서 버티고 있었던 명분 중에 하나가 그거였죠. 중앙 인맥, 나만큼 포천에서 누가 있는 사람이 있냐. 나한테 기회를 줘서 그 중앙 인맥들을 통한 포천의 발전, 이걸 내가 한번 견인해 보겠다. 그거 선거 때마다 강조했고 했는데 뭐 결국 안 통했죠. 결국 안 통했으니까 뭐 그것이.
저희 자연인으로서 당원으로서 또 필요하다고 포천시가 필요하고 포천 지역위원회가 필요하다면 또 중앙인맥하고 접촉하는데 같이 활동할 생각은 있으신 건가요?
네, 뭐 제가 사생활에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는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뭘 돈을 벌어먹고 살아야 되니까 제 사업을 팽개치고 할 수는 없고.
연금 많이 나오지 않으세요?
네?
연금 많이.